블링이 먼저, 다라라라... 블링이 먼저! 블링이 다라라... 먼저! 블링이 먼저! 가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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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 can do it. 다따라라 다따라라 I can do it. I can do 그 t I can do it. I can do it. I can do it. I c a 나 do it. I can 왜 o it. I c 뭐 n d 뭐 i 우리 집에 벽지 빠질 거야. 미친 놈들아 개소네. 세나 세나 세나. 사이보 마우프져서. 뭐 남은 거. 오, 오 뭐야? 오 쉣! 오 쉣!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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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놀람> <놀람> 아, 보통한테나 셰키. 야, 뭐야? 이거 뭐야겠 아, 됐다. 아, 이지그 아, 는 거야? <laughs> 어? <너> 뭐야? <laughs> 진짜 진짜 너무 신기해트트트트아줬다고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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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한유 쇼당국>, 젠장. <laughs> 아, 젠장 아 이거지 이거지 어? 어? 뭐야 <laughs> 넘어지는 거봐이게공 모르겠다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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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아저씨>. 어 아저씨 어어 왜다거아왜 어? <웃음> 아 뭐야, 나계잘해 뭐지? 이게안 아, 가? 이게란 가? 오, 쉣! 야, 뭐야, 진짜! 아, 있는게 이 <laughs> 아, 이 쪽에 죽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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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못 들어왔어. 잘못 들어 잘못 들어 뭐야?